결국 이 평통위원들이 다 이제 무보수 명예직 봉사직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 어, 이 모국의 발전과 또 어떤 평화 통일을 위해서 어, 희생적으로 봉사하는 조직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어, 참여한 회원님들, 위원님들을 잘 이렇게 아우러서 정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갖춘 분이 매우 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어, 딱히 자격을 이렇게 어떤 특정해서 제한하기는 뭐 이렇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으나 결국 지역에서 지금, 어, 이 평통위원을 맡으신 분들을 함께, 에, 소위 어떤 통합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또 이게 여기에는 남녀 노소 이 다양한 또 계층이 함께하는 조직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희망 높은 분을 저희들이 좀 모시려고 합니다. 아, 정부의 정책에 대한 좀 지지 기반, 또 그리고, 어, 주위에 위원이 아니신 또 주변 동포나 또는 미국 현지 분들에게 그러한, 아, 정부, 한국 정부의 정책을 좀, 아, 좀 알리고 그렇게 하는 메신저 역할, 이런 부분에 비중이 주어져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이 통일이라는 이슈를 넘어서 한반도 문제에 있어서 물론 통일 이슈도 중요하지만, 아, 전체적인 어떤 그런 발전, 나라의 어떤 국격의 신장, 이런 관점에서 재동포 사회의, 아, 그런 중심 역할을 이렇게 해주시는, 어, 우리 분들이 많이 이 평통 자문 회의로 좀, 좀 참여를 해서 그야말로 한국 정부의 어떤 그런 글로벌 그, 이 네트워크를 좀 이, 이, 이 전반적으로 좀 알리고 또 그렇게 해서 한국의 그 어떤 에너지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이 평통위원 자문회의가 좀 운영이 되기를 지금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우리 평통 기수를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의 좀 입장을 잠시 좀 추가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금도 우리 이십 기 평통위원 여러분들이 국내에서 또 해외에서 참 정말 열심히 잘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이렇게 출연을 해서 이렇게 활동을 해주신 우리 협의회 분들에게 다 감사를 드리고요. 이러한, 어, 활동들이 다음 기수에도 계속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게 더하여, 그게 더하여, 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의장으로서, 어, 우리 사무처에 이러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통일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군사 안보적으로 또는 통일에 관련된 어떤, 어, 무슨 남북 당국자 간의 이런 협상에 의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도 많이 향상되었지만 앞으로 좀 더 전체적으로 국력이 향상되고 정말 국제사회에서의 여러 가지, 어, 신인도가 더 향상이 되고 우리 국민들의 에너지가 더 이렇게 모이면 그것이 곧 통일로 가는 하나의 길이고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정말, 어, 특히 우리 동포 사회에서 이런 일반적인 우리 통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우리 애국심을 가진 우리 동포들, 일반적인, 어, 그 지망자 외에도 과학, 기술 분야, 경제 분야, 문화 분야, 예술 분야, 체육 분야, 우리 해외 동포 사회에서 뛰어난 어떤 그 역량을 발휘하고 계신 그런 인재들, 또 특별하게 그 커뮤니티에서 많은 신뢰를 받고 있는 특별한 그런 스토리를 가진 분들, 이런 분들도 좀 찾아가서 이러한 평통위원을 좀, 좀 맡아 주도록 가서 좀 많은 좀 상고초려 정신으로 좀 위원을 좀 많이 좀, 어, 좀 발굴해 달라고 하십니다. 아, 그런 점에서 우리 평통이 정말 다른 나라에 유례가 없는 글로벌 네트워크의 그런 구심체로서 또 플랫폼으로서 우리 동포들이 또 가지고 있는 그 에너지를 좀 담을 수 있는, 일부라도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으로서 우리 민주평통을 좀 달라는 단순한 이걸 세력 싸움으로 생각하지 말고 더 넓은 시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평통 구성에서 시카고 지역도 그렇고 각 지역에서 정말 뭐 지금 하고 있는 뭐, 어, 일이 당장 통일과 무슨 관련이 있냐 이걸 떠나서 어쨌든 정말로 우리 한인 우수한 인재들 가운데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서 대통령 자문위원으로 이렇게 좀 참여할 수 있는, 어떻게 욕심도 다 될 수야 있겠습니까만, 그러나 그런 분들에게도 좀 권유하고 또 우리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기 때 또 지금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더 이렇게 발전된 그런 이십일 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